잠깐, 이거 캔카가 잡아준다면? 캔카가 잡아준다면? 세레비부터 잡는다면? 나이스. 이러면 막을 수 있다. 뭐야, 뭐 올렸는데 얘 왜 죽었지? 아하, 잠깐 소리 껐었습니다. 어허, 저분 뭘 올린 거야? 플래키를 올린 거야? 뭘 올린 거야? 썬더볼트? 썬더볼트? 그냥 보내버릴게요. 보내버릴게요. 이분은 돈을 안 쓰고 있고. 상성을 봐가면서 올리세요. 오늘은 노란색님은 이 교훈을 얻어가면 좋겠네요.
I can help.
앞에 분을 한 번을 봐줘라. 왜?
I'll take care of it.
이 디펜스는 그냥 막 튀어나온 걸 잡는 게 아니라 자기 앞에 사람 걸 잡는 거기 때문에 한 번은 봐줘라. 이분 역시 마찬가지죠. 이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 라운드 마기라스 올리려고 돈을 안 쓰셨는데 그냥 나가세요. <laughs> 시원하게 나갔고. 왜 죽는지 모를 거야. 근데 이 노란색님이랑 이 민트 초코색은 내가 도대체 왜 죽는 거야?
I can help. I'm trying to think here. Sounds interesting.
아, 운빨 존망게. 나는 좋은 거 안 뜨고 저 사람만 좋은 거 뜨고 이럴 거야. 근데 마기라스는 굉장히 좋은 거지만 초반에 완전 개쓰레기입니다. 올리지 마세요. 그러니 밀리는 겁니다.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뭐야, 갑자기 저게 왜 떴어? 자, 끝났고 일단 옐로우 끝. 컷. 옐로우 컷. 아, 그리고 마기라스 역시 컷. 아, 여기 잠깐만, 격투. 앞에 거도 봐라 라는 오늘의 교훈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앞에 거까지 봐라.
I can help. Sounds good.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격투 올릴 거 없나? 이렇게 없나? 잠깐만, 야, 격투 올릴 거 이렇게 없어? 레쿠자 이거 일반이잖아. 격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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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투. 올릴 게 없다.
Think here.
요거 갑시다. 요거 그냥 어쩔 수 없을 때는 요런 거 올릴게요. 이 전기는 좀 나중에 올리자. 오케이, 막았죠? 레쿠자 막았고. 이분은 뭐야 또? 아하, 캔카. 캔카 야옹이면 야옹이가 훨씬 세죠? 야옹이가 훨씬 셉니다.
That's curious.
오케이.
Shh. I'll check it out. I'll take care of it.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600원이니까 600원 여기까지 이렇게 올립시다. 이 레쿠자가 이게 문제인데 어떡하지?
That's curious.
뭘로 잡냐? 어우, 큰일 났네 이거 진짜. 뭐 실화소문 이런 거 한 두 마리 떠주면 좋겠는데. 고지, 실화소문 이런 거 초반에 좀 강력한 거, 탱크 할 만한 거. 아니면 이거 그 에몬가라도 올립시다. 에몬가 트레이드 하면은, 그쵸?
I can help. Sounds interesting.
오,
I'll take care of it.
폭탄 하나 올리고 따따따 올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트레이드 할 돈이 안 되니까 이렇게 100렙을 찍을게요. 그 다음에 다음 턴에 핫산 만들고 풀도 올릴만 하죠. 지금 풀도 올릴만 하긴 해요. 어허, 어허, 독침봉이라 큰일났네. 독침봉 먼저 못 잡으면은 큰일인데. 잠깐만, 잠깐만. 오, 나이스. 레쿠자 이거 100렙이 아니구나. 이러면 할만해. 아직까지 버틸만해. 그럼 버틸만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근접 딜러들, 야옹이 있으니까 근접 딜러들 다 100렙 찍을게요. 일단 라프라스 보다는 핫산 먼저 찍고,
I can help. Think here. Sounds interesting.
여기까지 대됐네도 있네. 캔카도 가주긴 해야겠네요. 캔카도 가주긴 하고.
오, 잠깐만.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핫삼 너의 힘을 보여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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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졌다. 아, 이건 졌다. 깨비. 어쩔 수 없네요. 그 다음에 불근접 초연몽 올릴게요. 초연몽 올리고.
Shh. I'm trying to think here.
어? 고지가 떴다고? 고지 먼저 올릴걸. 2200원이 필요하거든요. 이거 뭐 온 못하죠. 그래도 올릴게요 그냥. 여기서 1000원은 요거 줍시다. 파치라스 하나 줍시다. 파치라스. 다음 턴에 고지 만렙 찍을게요. 고지 만렙에 이제 갸라도스 되죠? 갸라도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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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까비. 뚫는 줄. 그 다음에 맥캥이랑 갸라도스 메가 안되네. 고지 일단 만렙 찍고, 고지 만렙 찍고, 그 다음에 캔카 만렙, 그 다음에 800원 요거 두 번 이렇게 둘게요.
I can help. I'm trying to think here. I'll take care of it.
그리고 강함은 잡지 않겠습니다.
I can help.
전설만 잡을게요. 전설만.
What's the plan? I can help.
이제 격투는 그만 뽑고, 다음 턴에 라플라스, 그 다음에 리자몽 맞네. 라플라스, 리자몽 맞네. 요렇게 할게요. 이제 메가 되죠? 메가 찍고, 얘네 리자몽 다 올리고 찍고, 라플라스. 아, 라플라스 올리면 돈 없네요. 100원 남네. 그죠?
What's the plan? Curious. Sounds interesting.
여기까지 160원 이렇게 할게요.
I can help.
아, 아우, 잡을 뻔했다. 마기라스는 안 잡기로 했죠? 그 다음에 다음 턴에 진짜 리자몽 100렙 찍고, 그 다음에 에브이도, 아, 님피아도 100렙 찍을게요. 님피아까지 100렙. 그 다음에 돈 남으면 팬텀 좀 더 올릴게요. 팬텀.
리자몽, 그 다음에 님피아. 끝이죠. 뭐 올릴 것도 없죠.
I'll check it out. Sounds good.
끝에 올리고 700원, 770원. 여기까지. 다음 턴에 에몬가 100렙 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팬텀 100렙 찍을게요. 에몬가의 팬텀. 이분 잘한다. 메가도 먹었지만 잘하기도 한다.
I can help. The plan? I'll check it out. I'll take care of it.
자, 이번에 에몬가, 그 다음에 팬텀. 캔카도 이제 메가 다 돼가죠. 잠깐만, 팬텀 100렙 먼저 찍을게요. 100렙 먼저 찍자.
I can help.
오케이, 여기까지. <clears throat> 아, 레쿠자 올랐다. 레쿠자 올라갔죠? 오, 다행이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막을만해. 아직까지는 막을만해. 자, 이제 맥행 나오죠? 맥행 나오고
That's I'm trying to think here. I'll check it out. Sounds good.
15라운드, 15라운드. 이건 셀러 다 올릴게요. 셀러 2600원. 타치라스 여기까지.
I can help.
여기까지. 어우, 쎄. 세다, 쎄. 하지만 나도 쎄. 좋아요. 막았고. 이분 또 잘 막는다. 헉, 리자몽 뭐야 이분.
What's the plan? I'm trying to think here. That's curious. I'll check it out. I'll take care of it.
자, 리자몽 아직 멀었고.
자, 3,300원. 리자몽 되네요. 리자몽 찍고 1,000원. 운 놔둘게요. 오케이, 좋아요. 막았고, 이분 또 막았고, 다 막았네요. 왜 이렇게 잘하냐.
Shh. I can help.
응? 다 잘해.
I'll check it out.
이제 팬텀 아직 멀었고, 이건 썬더. 근접 위주로 다 올릴게요. 350원. 뭐 올릴 거 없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턴에 요거 두 개 트레이드 하고, 히드런이랑 트레이드 하고, 그 다음 셀라 한 마리 더 갈 수 있겠네요. 셀라 한 마리 또 더 갈게요. 그 다음 다음부터 요거랑 히드런 간 다음에 요거 메가 찍고 변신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오라 다 찍어줄게요. 오라
Is that all?
여기까지.
That's curious. Sounds good.
됐죠? 됐죠? 이제 다음 턴에 크랩 올리고 광챙이도 올려줘야겠네요. 앱솔은 방금 올렸고, EV도 있죠. EV도 올릴게요. EV도. 그 다음에 후딘 또 메가 후딘 준비하고, 아니다, 다음 턴에는 폭탄만 다 찍을게요. 폭탄만. 와, 잠깐만, 이거 아픈데? 아픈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지지? 오케이, 됐다. 휴, 겨우 막았는데?
You caught me.
자, 오라 찍을 수 있는 게 얘, 그 다음에 얘, 얘, 그 다음에 얘.
됐죠? 됐죠?
I can help.
어우, 잠깐 뭐야 이거. 자, 일단 올려줄게요. 일단.
Shh, I'm trying to think here. I'll take care of it.
아씨, 강함. 근데 얘를 잡고 싶진 않았는데 이 강함이 좀 막 세진 않거든요. <laughs> 오, 뭐야, 그란돈 떴잖아. 와, 나 물만 올리고 있었는데 그란돈 떠서 그나마 다행이긴 하다. <laughs> 아, 어쩐지 잘 막더라. 그란돈이 있었구나. 잠깐만요. 이번엔 조금 털리겠네요. 다음 턴에 가이오 다 올릴게요. <gasps> 세레비 떴어? 아니, 세레비가 떴는데? 이건 못 이긴다. 세레비는 누가 와도 못 이겨요.
That's curious. I'm trying to think here.
자, 일단 쌍불로 바꾸고 세레비가 제일 무섭거든요.
Sounds interesting. Sounds good. Sounds interesting. What's the plan? Sounds good.
전설은 바꿀게요. 다음 턴부터 폭탄을 올리겠습니다. 폭탄을. 와, 가이오만 살면은 되긴 해. 아, 죽었다. 어, 뭐야, 살아있네? 오케이. 얘만 살면 되긴 해. 오케이, 그란돈 그냥 싹 발라버렸죠? <laughs> 란돈이 잘 가고. 하필 상성이 좋지 않았다.
That's I can help.
그렇게 생각해. 자, 폭탄 다 올릴게요. 1100원. 여기까지.
Shh, I'm trying to think here. I'll check it out.
와우, 떴다.
Sounds interesting.
가디 떴다. 다른 것들은 굉장히 잘 떠주고 있는데. 아, 이거 세레비 빡센데, 버거운데. 세레비를 먼저 잡아야 돼. 세레비를 먼저 잡아야 돼. 그렇지. 이러면 할만하거든요. 세레비 먼저 죽이면 할만해요. 오케이, 못 막았다. 못 막았지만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시키긴 했다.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자, 한 명 컷, 두 명 컷.
What's the plan? Curious. I'll take care of it.
자, 일단 메가 준비 먼저 하고. 메가 준비 먼저 하고.
와, 저건 어떻게 잡냐. 큰일 났네. 리자몽이 좀 많아야 될 것 같거든요. 아니, 어떻게 전설이 두 개나 또. 이 사람 뭐 있는 거 아니야? 헥스나 이분? 어? 그치, 이건 못 잡지. 세레비를 어떻게 막어. 지금 라운드가 지나갈수록 세 마리씩 계속 추가가 되기 때문에 라운드 지날수록 오히려 더 불리해집니다. 그리고 다른 유닛들도 다 100렙이 돼가잖아요. 이거 까비. 저런 거 범위 공격 이런 거 올려야 됩니다. 아니면 진짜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다.
What's the plan? I'll take care of it.
여기까지. 아, 파라섹트 있었네? 파라섹트 있었네. 아, 미쳤다. 피 차는 것 봐. <laughs> 어우, 끔찍해. 안 죽어, 안 죽어. 세레비 어딨냐? 아, 여기 있어. 너무 먼데? 아, 죽었죠, 이건? 죽었죠? 이분은 뭔데 이렇게 잘 버티냐? 버틸 수 있는 건가, 이게?
That's curious.
아, 참어. 제발.
I'll check it out.
아, 까비.
Sounds interesting.
23라운드니까 이걸로 다 가자. 자, 그리고 메가 다 바꿀게요. 메가 다 메가 갑시다. 여기까지. 네. 불 에스퍼, 불 에스퍼. 아, 이번에도 여기 있다. 잠깐, 이거 캔카가 잡아준다면? 캔카가 잡아준다면? 세레비부터 잡는다면? 나이스. 이러면 막을 수 있다. 이러면 막을 수 있다. 막았죠? 세레비부터 잡았거든요. 나이스. 여기는 가이오가 살아서 이거 힘들죠? 가이오가 살았거든요. 나이스.
That's curious.
전략 나쁘지 않았고.
I'll check it out. I'll take care of it.
됐죠? 퍼펙트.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됐죠? 풀 빼고 방일 없이 끝났습니다. 이분은 뭐 없어서 막을만 하고, 이분이 진짜 관건이에요. 이분이. 아, 이건 못 이긴다. 내가 세레비 나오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거는 가망이 없다. 세레비 모험 한번 해봐. 승부수 띄워?
I'll check it out. Sounds good.
이번 진짜 한 턴 운 좋게 막는다 치고 세레비 한 턴 보자. 자, 나의 운을 한번 믿어보자. 갑니다. 세레비 코인 한번 가보자. 자, 뭐야? 아, 놔, 어노, 일 없이 못했는데. 제발, 제발, 세레비 어딨어? 세레비. 세레비 찾아라. 세레비 어딨어? 어딨어? 아니, 살아있는데? 이거 죽일 때마다 이거 막 올라오는 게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졌다. 아, 못 버틴다. 졌네요. 아, 아쉽군. 이 불사맵 아니야, 이거? <laughs> 아, 가이오 떠서 좋아했는데. 깨비.